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제주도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너 손이 편하니까 좋다.
<laughs> 고마워, 끌어줘서.
차량 위치 확인. 짧아 보여.
얼마 전에 새로 오픈한 임재라는 흑돼지 식당입니다. 배고픕니다.
우리 항정살.
좋아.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뭐야, 유튜브 찍어 또?
네.
QR코드나 NFC 사용해 주세요.
됐다.
한라산 오리지널 한번 가볼까? 맞지?
감사합니다. 짠.
이 조명이 이상하다.
쎄?
어. 차트.
오. 아, 이거는 잼소도, 근데 잼소가 딱 봐도 우리 둘은 입이 작으니까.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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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칸을 땡겼다고 벌컥벌컥 마시.
도핑하네.
도핑하는 게 뭐야?
도핑.
도핑. 뭐 약물 주사해서 힘 얻는 그런 느낌?
아,
근데 그럼 도핑 검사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아, 근데 배그할 때는 <laughs> 체력 충전할 때 도핑한다 하거든.
진짜 이만하.
근데 며칠 전에 PC방 갔어.
아, 진짜?
배그하고 싶어서.
서울에서? 몇 시까지 했어?
3시간인가? <laughs> 근데 3시간 진짜 금방 감.
맞아.
이거 감자예요?
누가 봐도 검사해.
모르지. 근데 이거 보면 안 와, 뭔지.
콩잎이라 했다, 이거.
들어야 안다, 이거. 나 듣고 싶어서.
어, 나 취했나 봐. 너무 웃기다.
원래 퇴사하면 즐겁다. 고통지수가 낮고 지금 행복지수가 높은 거야.
빅뱅 노래다.
외국이었지 않을까, 거기?
외국이야.
아니,
돼지 껍데기 볶음밥입니다. 비빔 메밀국수. 저희는 회 먹으러 2차에 왔습니다. <laughs> 몇 차를 달리는 거야?
어, 맞아.
꼴꼴꼴꼴꼴.
이거 뭐예요, 오빠? 꿀소라.
아, 역시 부산이라 잘하네.
술쟁이라 잘하는 거야, 오빠. 꿀소라.
아, 유튜버 잘했네.
저희는 3차를 끝내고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은 1시 반. 오, 조심.
내가 모던 플레이스 틀게.
네. 저희는 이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서귀포의 모던 플레이스라는 곳인데 수영장도 있고 깔끔해서 여기로 예약했어요. 차에서 안 잔다고 하더니 탄 지 5분 만에 다 잠. Good driver. Good morning. <gasps> 날씨 요정 누구야? <laughs> 짠주한다고.
가은이 모자?
지혜야, 계속 계속 되묻지 말고 적어놔.
또 뭐야? 알츠하이머 아이가 이런.
맞다, 아니 알코올 상태였지.
근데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 계속 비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완전 걱정하고.
저기 모자 있다.
그러면 이건 어때? 이거 이거 너무 괜찮지?
지혜 이거 어때? 아, 이거 있어서 그런가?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잘 어울린다.
오늘 이건 없다. 출발합니다.
저희는 친구 추천을 받아서 물놀이 가기 전에 홍성방이라는 중국집에 왔습니다. 여긴 짬뽕이 맛있대요. 근데 지금 짬뽕을 먹을지 짜장면을 먹을지 볶음밥을 먹을지 논쟁 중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3명이요.
대박이다. 저희는 타협해서 짜장면, 짬뽕, 볶음밥 다 먹기로 했어요. 오늘 왜 볶음밥이 먹고 싶었는지. 만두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예뻐서 라고 말해.
예뻐서. 가은이가. 소방차 노래 뭐지?
어젯밤에 난 내가 싫어.
근데 날씨가 비는 안 와서 다행인데 그래도 흐려서 물이 엄청 맑아 보이진 않아요.
야, 근데 이건 야, 너무 멋있다. 저기 전복이 있어요! 근데 전복을 한 번에 팍 따야 되는데.
해봐봐!
그러니까 쟤네들 한 번 붙으면 완전 그거야.
저기 대박 대박!
나 내려간다.
어.
아, 딱 붙었어.
어, 안 돼?
어, 안 돼.
그 정도로 안 돼?
어.
안녕 전복.
오, 와, 배 찍어줬어. 오.
짠짠짠짠.
야, 새 소리 너무. 안 된다. 어, 야, 여기는 왜 이렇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좋다. 강아지 개수요. 응. <laughs> 진짜 강아지 같아. 아따마.
원래?
그러니까 이거 쓸 건가?
쓰면 안 돼?
써도 돼.
써도 돼?
지구온난화로 발생하는 열에 현존하는 첨단의 친환경 기술들이 가장 먼저 도착해야 할 곳.
드디어 나간다. 쪼리로. 나 물 한 번만 닦을게. 가자. 나 쭈충 매트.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녁으로 명호 독갈비에 갈비 먹으러 갑니다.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예쁩니다.
저를 찍고 계세요?
네. 예쁩니다. 명호 독갈비 옛날부터 가고 싶었던 곳이에요. 내 목소리 왜 이렇게 걸걸해?
오, 미안, 미안, 미안. 오.
<laughs> 안 보이나?
아니, 보이는데.
여기는 명호 독갈비입니다.
어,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겠네. 550g이랑 추가 300g 해가지고 3인분.
너무 잘 구웠어.
맛있다. 육즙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와, 진짜 맛있다. 아, 맛있겠다.
한번 게 묻은 양념 먹어볼까? 맹맹?
뭔가 밀면 소스 같아. 우리가 먹는 맞지? 맛있지?
나 터프해 보여?
아니?
나 운전 잘하는 것 같지?
아니?
지혜야, 뭐야. 과속 방지턱 내가 더 잘 넘지?
슬기야, 운전 고마워. 내일도 술 많이 먹을게.
좋겠네, 대리기사 있어서.
내일도 부탁해.
저희는 이제 숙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피곤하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밖에 진짜 비가 오네요. 어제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배고파 나.
어, 맞아. 막 얘기하다 갑자기 아, 맥주 한잔 하자.
저희는 한숨 자고 일어나서 또 수영에 갑니다. 비가 많이 오네.
이겨내. 요놈 새끼들아. 어쨌든
달려! <laughs> 야, 비 진짜 많이 오네. 나도 좋아해, 물놀이 비 올 때 하는 거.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 감기 걸려도 어쩔 수 없습니다.
가까운 데 가자.
차에 타서 정하자. 우산은 하나도 안 들고 왔네. 우산 그래도 확 많이 오면 어떡해.
비 안 오잖아. 그럼 뛰어야 돼.
그래? 오늘의 드라이버는 접니다. 내일 공항 가는 길에 가은이가 하기로 했어요.
아, 냄새.
아야야야야.
아, 이거 냄새가 와 이러.
아야야야야. 여기 약간 이렇게 이런 거.
귤꽃 따라.
귤꽃 다락.
응?
하나, 둘, 셋. 고고! 아이고. 둘이 완전 트윈룩. 똑같아. 귤꽃 다락이라는 카페입니다. 오, 안에 사람이 또 있네. 꽤. 감사합니다. 저희 자리가 없어서 다른 카페를 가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자리 없어서 가시는 거예요?
네.
저희 안쪽에 별관 자리 있는데.
아, 네. 그러게. 아니, 여기 안에가 넓다잉. 우와, 여기 넓다, 안에가.
여기 앉자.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너가 살게.
난 안 살게.
내가 산다.
내가 살게. 내가 산다고.
맞잖아.
잘 먹을게.
내가 살게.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는 카페였습니다. 갔다 와. 갔다 와. 맛있겠다.
나 그래서 지금 좀 진지하게 고민 중.
뭐
내가 과연 운동을 하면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제가 생각해서.
하면 하지.
근데 그때도 PT 할 때 안 했단 말이야, 똑바로.
근데 PT 하지 말고.
자신이 없어, 아직. 나와의 약속을 지킬 자신이 없어.
맞아. 그게 제일 힘들다. 나도 맨날 깬다. 나와의 약속은. 니를 어떤 프로세스 안에 어디 넣어야 되는데 요가 학원에 등록을 한다든지 그래서 맨날 맨날 그 시간에 가야 되는 거야.
응, 응.
그러니까 우리를 불편한 상황에 넣어야 된대. 우리 몸이 불편하다. 거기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거야. 동의해.
안 하자.
좋다. 여기 비 오는 날이랑도 잘 어울린다, 맞지?
응. 빗소리도 좋아.
사람들이 그 모르는 사람이 막 강민이 닮았다는 댓글도 달고 그랬어. 엄청 그랬어. 그래서
그러니까 지혜 또 뭔가 엄청 닮은 건 아닌데 그 분위기, 꾸며지는 분위기가 다 닮은 것 같아.
응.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유나를 보면 네가 생각이 안 나는데 니를 보면 유나가 생각난다.
아, 맞아. 유나 생각나네.
그거 똑같아, 니도. 강민경을 보면 네가 생각이 안 나지만 니를 보면 강민경이 생각이 나. 가끔 딱 문득문득 이런.
야, 사려.
이건 쓰지 마라. 이건 영상 쓰지 마라.
왜?
사람들 놀랜다.
누가 강민경이고 누가 유난지.
친구 여러 명이서 본 줄 안다. 응, 세 명이서 본 거 알고 더 있었나 보다 한다.
지혜 비 맞을까봐 차 앞으로 꺼내주는 착한 슬기. 잘했어요. 비가 많이 옵니다.
39번이요.
감사합니다. 예. 갑시다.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서 밥 먹고
술판을 벌이겠답니다.
술판 버리고 마무리는 고스톱. 제가 며칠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스톱을 이제서야 쳐준답니다. 안녕. 슬기 엄청 고마워. 숙소 가는 길이 참 예쁩니다.
근데 아까 그
맛있겠다. 뭐부터 한 입 먹지?
난 뿔소라.
한치. 나도 한치. 야, 이거 와사비 있네. 맛있어? 얘들아, 짠하자.
짠.
짠.
응, 응.
완전 맛있다.
뭐라 할래? 지혜야 축하해. 지혜 고생했어.
나 웃고 같아.
지혜야 고생했어.
언제라도 내 편이 돼줄게. 어디라도 함께
함께 같이 걸어갈게.
내 편이 돼줄게. 오케이. 저라 나 울것 같아.
나도.
너무 슬퍼.
너희 뭐해?
지혜야 고생했어.
언제라도 내 편이 돼줄게. 어디라도
이렇게 완벽할 수 있나요?
어디라도
정말 세상
니 더 눈물 안 난다.
지혜야 축하해.
잠깐만. 쓰리고 하고 28점 낸 우지혜. 가은이는 5,800원 덜림.
5,600원이에요.
5,600원 덜림.
버터래. 맛있을 것 같아.
비추. 지금 3시 34분.
우리 몇 시부터 시작했다고?
8시 52분.
9시 20분 비행기여서 지금 일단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아, 웃겨.
아니, 괜찮은데?
응, 괜찮은데?
괜찮지?
그냥 이거 쓸래. 저 뭔가 어색하다.
그래. 키 뭐 뽑아야 되나?
1층입니다.
몇 분?
43분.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라게.
다음에도
달라고 해야 되나?
그냥 가.
몰라, 서비스.
나 갈게, 얘들아. 잘 놀았어.
10월달에 만나.
안녕.
조심히 가.
가.
음.